안녕하세요. 피부쏙쏙 피부과전문의 유혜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잘 쓰고 누군가에게 선물을 한다고 하면은 이걸 선물할까? 할 정도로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피부과 전문의의 겨울 꿀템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당연히 제 유튜브의 규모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제품은 둘 다 정말 제가 잘 쓰고 있고 앞광고나 뒷광고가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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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님을 미리 밝혀드리는 바입니다. 우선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을 가져왔는데 지금 이제 다 썼거든요. 예전에 제 손습진 영상에서도 이 제품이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제로이드 인텐시브 오인트 크림이라고 하는 보습제인데 얘는 MD 크림이 아니기 때문에 시중에서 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올리브영에도 입점이 된 것 같고 인터넷에서도 쉽게 접근이 가능한 그런 크림입니다. 제가 이거를 잘 쓰는 이유는 우선은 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장벽용 화장품을 굉장히 잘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MLE? 이게 되게 특허받은 이 제로이드의 기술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피부 지질하고 유사한 성분의 그런 것들을 갖춰져 있고 거기에 이제 카카오씨 버터, 시어버터, 말만 들어도 되게 보습이 엄청 잘 되는 느낌이죠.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보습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우선은 제형 자체는 오인트 크림이잖아요. Ointment, 연고 같은 그런 제형의 크림이거든요. 연고 같은 제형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꾸덕한 그런 제형이긴 한데 또 바르면 발림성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좀 꾸덕한 제형의 제품들은 여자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알 텐데 이거를 바르고 파운데이션이나 혹은 색조 화장을 하잖아요. 그런 거를 쓰면 때처럼 밀리거든요. 이게 엄청 얇게 덧바르고 기술력이 좋지 않으면은 좀 지저분한 그런 상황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발랐는데 바로 이렇게 잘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보습력은 되게 좋고 바를 때에는 산뜻하게 발리기 때문에 화장을 그 위에 덧칠을 해도 밀리지 않고 잘 흡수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애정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여름철에 쓰기는 이게 조금 무거운 감이 있고 찬바람이 불고 제가 이제 좀 습진 아토피 피부염이 있기 때문에 뭔가 정강이나 약간 발등이 좀 가려운 시즌이 된다? 그러면 여김없이. 그래서 벌써 올해 이거 쓴 거거든요. 한 통 다 썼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저번에 그때 잘라서 썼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이걸 다 써가지고 발주를 20개를 넣었다. 20개 flex. 근데 이게 또 단점은 무엇이냐? 겁나 빨리 씁니다. 지금 이거 한 쓴 지 한 2, 3주 됐나? 2, 3주 썼는데 엄청 빨리 닳아져요. 왜 대용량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되게 팍팍 닳아져. 왜냐면 연고 제형이기 때문에 꾸덕꾸덕 하잖아요. 바르다 보면은 이게 또 제형 자체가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니까 얼굴에도 쓰고 몸에도 쓰고 발에도 쓰고 막 다 쓰다 보면은 한 2, 3주면 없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튼 조금 가성비는 떨어질 수 있다. 그렇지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추천! 악건성 고보습 크림으로 아주 아주 추천합니다. 애기들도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습기를 지금 쓰는 시즌이잖아요. 사실 피부과 전문의는 피부의 온도, 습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피부의 수분감은 외부의 습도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이 있어요. 바깥 공기가 건조하다? 그러면 내 피부의 수분은 쑥쑥 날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을, 겨울철에 스킨 부스터를 찾고 피부가 건조해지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되게 되게 중요한 게 바로 가습기인데요. 가습기를 한 10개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진짜. 정착을 해야 되는데 가습기가 뭔가 휴대용도 써보고 초음파식도 써보고 가열식도 써보고 진짜 엄청 돌고 돌고 돌아서 지금 시즌에 엄청 잘 쓰고 있는 가습기가 있거든요. 바로바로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사실 이거는 맘카페에서도 굉장히 핫템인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제가 피부과 전문의인 부원장한테 출산 선물로 받았던 거거든요. 근데 그 전에는 제가 위닉스 초음파 가습기를 쓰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초음파 가습기랑 가열식 가습기랑은 조금 다른데, 우선 가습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먼저 1번 가습이 잘 돼야겠죠. 그리고 2번 세척이 용이해야 돼요. 물이 이렇게 증발되는데 물이 썩은 물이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내가 세척을 좀 잘 할 수 있고 관리가 좀 쉬워야 된다. 그리고 조작이 쉬워야겠죠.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가 조금 내가 뭔가 하나가 애매하고 하나를 또 하면은 뭔가 또 좀 부족하고 이래가지고 정착을 하지 못했었는데, 가열식 가습기 중에서도 이제 조지루시는 정말 잘 쓰고 있다. 그래서 원래 썼던 위닉스 초음파 가습기 사실 그거 집에 아직도 있는데요. 그거의 단점은 뭐냐면 초음파식이 물을 이제 수돗물을 넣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초음파를 해가지고 쑥쑥쑥쑥쑥 이렇게 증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물에 뭔가 미네랄이나 혹은 세균 같은 게 번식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세균들이 확 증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돼요. 그래서 세척이나 이런 부분을 되게 잘해야 되는데, 사실 얼마나 엄마들이 바쁩니까? 뭐 저 같은 경우도 워킹맘이고 내가 그 스탱을 그거를 계속 씻고 말리고 약간 이러기가 거의 힘들다. 그래서 물을 붓고 또 붓고 약간 이렇기는 하지만 가끔씩 이제 그런 초음파 가습기가 약간 위생이 괜찮나? 근데 이제 위닉스 가습기가 좋은 거는 관리만 잘할 수 있다 하면은 그게 통이 스댕이거든요. 스테인리스이기 때문에 세척이나 이런 부분은 되게 잘 할 수 있으면은 그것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써봤을 때 그거를 한 3년 정도 그 가열식 가습기 받기 전에 썼었거든요. 근데 그게 또 단점이 뭐냐?
이게 갑자기 좀 바닥이 흥건해질 때가 있어요. 너무 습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약간 그런 또 단점이 있었다. 근데 이제 조지루시 같은 경우에는 물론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더 많다. 우선은 장점 1번으로는 저는 사실 난방을 하는 거를 좀 좋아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피부는 조금 차갑게 있어줘야 사실은 훨씬 더 낫기 때문에 옷을 껴입으면 껴입지 난방을 많이 틀진 않아요. 잠깐 틀고, 그리고 절대 차에서 히터도 안 트는 사람이에요. 근데 가열식 가습기는 이게 가열을 해주면서 따뜻한 증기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난방을 막 안 해도 온도가 좀 따뜻해지면서 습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가습과 약간 따뜻해짐, 일석이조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아까 초음파식 그 가습기 같은 경우에는 뭐 미네랄이나 미생물 같은 것들이 이렇게 후후후 나올 수 있다고 했잖아요. 세균 번식이나 이런 부분들이. 근데 이게 100도로 막 끓여. 균이 타 죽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미생물의 오염이나 세균 번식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덜하지 않을까, 이런 안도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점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랑 가열이랑 두 개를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가열이 전기세는 좀 더 많이 나오겠죠. 왜냐면 끓여가지고 그거를 또 내보내는 약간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지루시가 통이 분리가 안 됩니다. 제가 볼 때 이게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는데, 우선 뭔가 이걸 빡빡 좀 씻어내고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그 전기 포트랑 전기선 그 뒤에 꽂는 데랑 약간 그런 구멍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통 자체를 물을 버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뭔가 구연산을 넣고 가끔씩 끓이는 그 모드가 있기는 한데 약간 이게 통이 진짜 깨끗한 게 맞나? 약간 이런 의심이 좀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얘도 구연산으로 세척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라고 권장은 하고 있습니다. 여름을 지나고 가을, 겨울에 다시 쓰려고 봤더니 통이 약간 회색빛으로 좀 변해 있는 거예요. 그게 뭔지 모르겠어. 석회인가? 그래서 구연산으로 세척하는 과정이 좀 귀찮긴 해요. 근데 이제 물을 넣고 구연산을 뿌리고 그리고 나서 구연산 세척 모드를 꾹 누르면은 알아서 폭폭폭폭 하면서 끓여가지고 밑에 잔여물이 남아요. 그러면은 그걸 버리고 휴지로 깨끗하게 닦으면 다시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사실 조지루시의 제품력 자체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뭐 최근에 가열식 가습기가 폭파하면서 화상을 입었다, 화상을 입을 뻔했다 이런 기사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조지루시는 왠지 안 그럴 것 같아. 제품력을 굉장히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 집에 뭐 조지루시 보온병이 한 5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우리 할머니 집에 옛날에는 보리차를 끓이면 이렇게 누르면은 폭폭폭 나오는 약간 그런 보온 주전자? 약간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오래된 기술력을 가진 그런 제품이다. 핫딜이 뜨면은 한 20만 원대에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피부과 전문의인 제가 아주 잘 쓰고 있는 보습제와 가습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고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가 쓴다고 무조건 100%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 사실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피부의 보습이라든지 혹은 외부의 습도 이런 거에 관련해서는 되게 까다롭게 선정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저를 믿고 쓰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태클은 사양합니다. 아무튼 우선 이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추천하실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간혹 바이럴 댓글들이 가끔 제 유튜브에 조금 침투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를테면 쥐젖하고 막 이런 것들, 무슨 앰플을 썼더니 떨어졌어요. 이런 거 다 바이럴이니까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피부쏙쏙 피부과 전문 유혜린이었습니다. 내가 한 번은 구연산인가? 약간 다 하얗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베이킹소다를 한 번 넣고 그거를 끓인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근데 때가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구연산이 아닌가? 하고 이제 다이소에 사서 구연산을 넣어서 했더니 통이 아주 깨끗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구연산만 세척이 돼.